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밤늦게 끝난 일본 전문가회의에서 검사가 확충되지 않아 좌절이 있었다 는 발언이 나왔는데요. 이와 관련된 변명과 미흡한 향후대책을 늘어놓자 네티즌들의 분노가 터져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더페이지 기사인데요. 밤새 엄청난 댓글 홍수가 있었군요.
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밤늦게까지 진행된 전문가회의 생중계는 그야말로 고백성사와 같았습니다. 주요 내용 간단히 몇 문장으로 정리하고 이어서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최초의 공식 인정부터 보시죠. 필요한 사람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전문가는 모두 알고 있었다. 지금 이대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이른 시기부터 논의했지만 좀처럼 진행되지 않았다. 이것에 좌절했다. 이렇게 변명이 시작됐고요. 검사 확충이 늦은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변명했는데요. 일. 제도 미비, 이. 무경험입니다. 한심한 것이 제도 미비가 홍역이나 결핵은 제도에 포함된 병이라 즉시 검사가 되지만 씨 십구는 이에 포함되지 않아서 즉시 검사를 못했다는 말이었고요. 무경험은 이전 유행병을 경험했던 한국이 철저한 대책을 준비한 것과 달리 자신들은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 검사 능력 확충을 못했다는 변명이었습니다. 검사 확충이 곤란했던 이유 여섯 가지. 일. 보건소 업무 과다. 이. 입원 장소 확보 곤란. 삼. 지방위생연구소 인력난. 사. 방호장비 매우 부족. 오. 민간검사 시 공적계약 필요. 육. 특수수송기재 미비. 향후 대책 방안. 일. 보건소, 지방위생연구소의 체제 강화, 부담 줄이기. 이. 도도부현 조정본부의 활성화. 삼. 지역 외래 검사센터의 추가 설치. 사. 방호장비, 검사키트의 확실한 조달. 오. 검체 채취요원 트레이닝. 육. 검사체제 파악, 검사수나 양성률의 모니터 공표. 여러분 어떠세요? 이걸 이제야 한다네요. 네티즌들의 속 터지는 소리가 벌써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야후 댓글 반응 기본적으로 추천순이고요. 오늘은 중복되는 부분은 과감히 생략하여 의견 파악이 수월하도록 요약해서 보내드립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베스트 댓글. 총리도 막막해했다. 노력했는데 확충이 안 됐다. 라 말했죠. 내용에 화가 납니다. 나라의 최고 권력을 가졌는데 못했다? 애초에 의욕이 없었겠죠. 올림픽과 경제 우선 때문 유감스러운 회견이었습니다. 좌절? 검사 확대하면 의료가 무너진다며 제안했잖아. 그건 거짓말이었어? 틀린 걸 고치지도 않고 잘도 간단하게 방침을 전환할 수 있겠네. 역시 전직 관료. 수나 세지 말고 빨리 의료체제를 구축하는 일이 최대의 과제였던 건 아니었어? 다른 선진국은 적어도 검사나 의료의 백업에 힘을 쏟고 있다. 좌절은커녕 목숨 급한 건 국민이다. 그런 분석과 대책은 이미 이 개월 정도 전에 해두는 것이 보통 민간기업의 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라니 감히 장난이 아니네요. 이런 이유로 검사를 할 수 없고 지금도 진짜 케이스 수를 알 수 없는 상황. 그걸 모르는데 긴급선언을 어떻게 할지 말할 수 없는 것 아닐까? 개도국 수준이라 화가 난다. 민간이나 대학에서도 유전자 판정을 할 수 있었을 것. 왜 안 하는가? 이 문제를 방치하면 해결되지 않는다. 드라이브스루를 왜 각지에 만들지 않는가? 누구의 지시가 있었나? 보건소는 왜 전화 대응을 외주로 하지 않는가? 당연한 문진쯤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문진표로 우선순위를 매겨 대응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본연의 업무를 시켜야 한다. 일국의 정상이 확충하려 해도 안 된다면 즉각 물러나야 한다. 막힘이 있었다면 해소시킬 수 있어야 총리다. 무지무능, 위기관리 능력 제로에 국민 불행 초래. 당초부터 후생노동성 등이 저항 세력이 된다는 건 뻔한 일 아닙니까? 지금부터라도 시한입법으로 강경 돌파, 널리 민간에 위탁해 주세요. 보건소는 모니터링만 전념하시고. 검사 확충 필요성은 이 개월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 게다가 대만, 한국, 독일, 프랑스 등 선진국이라면 어떤 정부도 당연한 것처럼 하고 있던 것. 집권할 능력과 자격이 없다. 일본은 룰대로 움직이는 한 세계 최고 수준의 완수 능력이 있지만 한 번 예외가 발생하면 응용력이 부족해 얼어버린다. 바로 지금이 그 상태. 오늘 총리의 발언이 그것. 이걸 왜 한 달 전에 세상이 검사, 검사, 검사를 요구했을 때 하지 않았을까? 변명은 용서할 수 없다. 이러다 다음 파도에 버틸 수 있을지 불안하다. 국회는 뭐하나? 아베 총리는 거칠에만 하고 도망치는 느낌이 들어서 견딜 수 없습니다. 정책을 운영하지 못하고 전문가 회의에만 맡기는 것은 리더십 부족이 원인인 것 같습니다.
돌쇠의 생각. 뭐 대부분의 이야기가 댓글로 다 나왔네요. 일본은 이제부터 시작이라 보면 될까요? 와, 시간 많이 걸리겠다. 그쵸? 우리는 생활방역 철저히. 여러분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